Hey, New York City! I'm 정국 of B T S. Let's have fun!
안녕하세요 여러분. 핫트렌드 채널의 한마스터입니다. 오늘은 BTS 정국이 휴가 중 진행한 위버스 라이브 방송에서 역대 최다 실시간 누적 재생수를 기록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 자세히 알아보시죠. 군 복무 중인 BTS 정국이 십팔 일 밤 십일 시 삼십구 분에 시작한 위버스 라이브 방송이 실시간 누적 재생수 이천이십만 회를 기록하며 위버스 오픈 후 역대 최다 수치를 달성했습니다. 소속사 빅히트 뮤직은 이날 오후 한 시 기준 하트 수가 이억 구천이백만 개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정국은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확인해보니 라이브를 해도 된다고 들어서 오늘 휴가 중에 위버스를 켰다. 진짜 보고 싶었고 너무 오랜만이라 떨린다라며 휴가 중 라이브 방송을 진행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팬들의 댓글을 바탕으로 정국은 태연, 블락비, 로제, 브루노 마스, 지드래곤 등 다양한 아티스트의 곡을 포함해 총 삼십여 곡을 들려주었습니다. 정국은 본인 솔로 곡인 Standing Next You와 쓰리디는 물론 방탄소년단 멤버 진의 I'll Be There, 뷔와 박효신이 함께한 Winter Ahead를 선곡하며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정국은 매일 뛰고 웨이트도 했다라며 팬들에게 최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위해 노력했다고 전했습니다. 정국은 십삼 일 열린 이천이십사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톱 케이팝 앨범과 톱 글로벌 케이팝 송 두 부문에서 수상하며 그 위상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또한 빌보드의 이천이십사 년 결산 차트에서 올해의 톱 아티스트 육십 위를 차지해 한국 가수 중 가장 높은 순위에 올랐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BTS 정국의 놀라운 라이브 방송 신기록 소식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군 복무 중에도 팬들과 소통하며 변함없는 사랑을 받고 있는 정국의 이야기 정말 감동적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